의원님 오늘 무슨 말씀하고 나오셨어요?
혹시 어떤 말씀?
네.
저기
아, 잠시만요.
어제 김문수 후보가 비상계엄에 대해서 반성한다는 그런 말씀을 어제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지금 당에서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과 또 하나가 뭐 있죠?
최상병 특검법이요.
채상병 특검법 세 가지를 당론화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반대 의견을 제시했고요. 약 20분이 그 당론으로 하는 걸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당이 국민들께 정말 12.3 비상계엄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실천적으로 행동으로 보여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점 국민들께 대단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왜 우리 당이 이번 대선에서 패배했는지에 대한 원인 분석을 아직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일부 의원들이 계신 것 같고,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좀 다수의 의견인 것 같아요. 약 20분의 의원들을 뺀 나머지 의원들께서는 조금 더 지난 대선 내 패배의 원인에 대해서 긴밀히 조금 더 깊숙이 좀 반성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당이 이 세 가지의 특검법에 대해서 당론으로 한 부분을 다시라도 철회하고, 저는 분명한 의사를 밝혔지만은 자유투표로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유투표로 전환해 주기를 저는 우리 당에다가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는 만시지탄이지만 저는 그는 순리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 예 생각합니다.
김용태 위원장 사퇴 얘기는 안 나왔나요?
근데 저는 지도부 총사퇴가 가장 깔끔한 그런 어떤 모습이고요. 그리고 하루빨리 원내대표를 선출하고, 그리고 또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는 저는 조기 전당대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부 언론에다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계파 갈등도 아니고 당내 투쟁도 아닙니다.
이 부분은 우리 이번 대선에서 나온 그 민심을 우리가 겸허히 수용하자는 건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것을 자꾸만 계파 갈등으로 또 당권 투쟁으로 이렇게 기사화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유감스러운 부분이고요. 저는 12.3 비상계엄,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12.3 비상계엄을 확실하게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전당대회, 새로운 지도부가 탄생하는 것이 저는 민심을 우리가 그나마 받아들이는 그런 길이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